인트로. 안녕하세요. All Auto Info 채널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고성능 소형 SUV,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 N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날렵한 디자인과 강력한 퍼포먼스, 첨단 안전 사양까지 갖춘 모델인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코나 N은 기본형 코나보다 훨씬 공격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N 전용 레드 포인트가 적용되어 스포티함을 강조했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더합니다. 측면에서는 십구 인치 전용 알로이 휠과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가 시선을 사로잡고, 후면부는 대형 리어 스포일러와 dual 배기 파이프로 고성능 SUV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성능. 가장 중요한 퍼포먼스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코나 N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그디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삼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팔 단 습식 디씨티 변속기와 전자식 엘에스디가 결합되어 민첩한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삼 초 만에 도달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한 N Green Shift, Launch Control, 그리고 맞춤형 드라이브 모드까지 지원해 트랙 주행에서도 진가를 발휘합니다. 실내 디자인. 실내는 드라이버 중심의 콕핏 설계가 돋보입니다. N 전용 스포츠 시트는 뛰어난 착좌감을 제공하며 스티어링 휠에는 N 버튼이 적용돼 주행 모드를 즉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고성능 정보를 실시간으로 표시해 드라이빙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blue ambient light와 알칸타라 소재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안전 사양. 안전 측면에서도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고성능 주행 상황에서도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고강성 차체 구조와 향상된 브레이킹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격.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 N의 예상 가격은 한국 기준 약 사천이백만 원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약 오천만 원대 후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삼만 오천 달러에서 사만 오천 달러 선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현대 코나 N을 살펴봤습니다. 스포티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안전까지 모두 잡은 고성능 에스유브이로 일상과 트랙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All Auto Info였습니다. 감사합니다.